박진영 부원장이 한덕수의 심리 분석을 했습니다.
한덕수 씨는요, 계엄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예.
예를 들어 볼게요. 조선시대에 세조가 단종을 쫓아내기 위해서 계유정난이라는 쿠데타를 합니다.
예.
근데 세조 주위에 있었던 사람들이 뭐 수양대군이죠. 수양대군님 쿠데타를 일으키면 안 됩니다. 이러면 어떻게 합니까?
음.
세조가 그냥 목을 댕강 쳐버립니다.
음흠.
윤석열이 쿠데타를 일으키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한덕수가 쿠데타 안 됩니다 하면 윤석열이 칼이 있습니까? 그렇게 못합니다.
예.
그럼 뭡니까? 총리직 사표 내고 나가버리면 돼요.
예, 예.
그 이야기 뭐냐면은 알량한 자기 그 총리직이라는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자신에게 인사를 해준 윤석열에게 은혜를 갚기 위해서 자기는 적극적인 저항을 하지 않고 적절한 수준에서 동조한 겁니다. 그 동조하고 나면 또 그 뒤에 또 권력이 또 주어집니다. 총리를 계속할 수도 있고요. 윤석열이 그만두면 나중에 후계자가 될 수도 있고요. 수많은 생각들을 했을 겁니다. 특히 이 사람은 나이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과거에 친위 쿠데타가 무조건 성공했다는 걸 알 겁니다. 대표적인 친위 쿠데타가 천구백칠십이 년도 시월 달에 있었던 박정희의 시월 유신입니다.
유신. 예.
현직 대통령이 군대를 국회에 보내서 해산시킵니다. 똑같은 행동을 했습니다.
음흠.
한덕수 생각에서 이거 성공한 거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 생각에 어떤 정의롭지 못하다는 생각, 불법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으면서도 그대로 따라간 겁니다.
음.
왜? 나의 사익을 위해서.